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이 새끼. 빨리 패야 된다고? 딱 대! 존나 맛있어! <laughs> 어? 얘는 뭐예요? 얘도 보물고블린이야? 우와 맛있다! 너무 맛있었다. 더 하고 싶은데? 뉴비 못 깬다고 하니까 더욱더 깨고 싶은데? 어? 아, 혼자 하는 거 아니야? 아, 파티로 깨야 되는 거라고? 아, 그럼 이거 파티로 도움 좀 받을게요, 여러분들. 파티로 도움 좀 받으면 되지 뭐. 그래, 그럼 도전 가디언 토벌부터 파티로 도움 좀 받아보자. 잘 모르니까 좀 그냥 이렇게 쫓아다닐게요. 이거 안 죽어도 1인분? 야, 안 죽어! 날 뭘로 보고, 씨. 데미지 못 넣어도 죽진 않아. 내가 죽으면 사람 새끼가 아니지. 일로와. 차려! 깡! 깡! 이거 왠지 도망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어? 뭐야? 근데? 가자! 돈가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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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존나 맛있는 고기. 아, 일어나가지고 머리통이 안 맞네? 몰라, 그냥 지금 다 때려, 그냥. 오! 다시 돈가스! 몰라, 안 피할 거야. 나는 씨, 상남자를 피하는 거 없어. 몰라, 그런 거. 몰라, 그냥 머리만 때려, 씨. 몰라, 이 새끼야. 이거 만약에 내가 죽으면은 이게 내 탓인가요? 버프 탓인가요? <laughs> 내 탓이겠죠? 깡. 이때도 카운터네? 가자! 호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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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너무 맛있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어디 갔어, 이 새끼? 도망간 건가? 야, 신호탄 좀 날려봐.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어디로 가, 우리? 여기 다 초보야? 어떻게 된 거야? 나만 초보 아니었어? 흩어져서 찾으라고? 이거 다 뭐, <laughs> 흩어져서 안 찾고 다 같이 뭉쳐서 가고 있는데 뭘 흩어져서 찾아. <laughs> 네 명이 같은 곳에 가고 있는데 <laughs> 몰라 어디 있는지. 아, 배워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구나.
먹어라, 먹어라. 잠깐만, 잠깐만, 야, 뭐야, 야, 뭐 좀 해봐. 야, 나 죽으면, 야, 나 피가 없어. 이씨. 아, 여기 힐 차는 거야? 피 차고 있는 거야? 찼어? 찬 거야? 찼다, 찼다. 죽을 뻔했다. 너 안 되겠다. 너 안 되겠다. 너 좀 맞아야겠다. 머리! 오, 내가 잡았다. 막타 내가 쳤어. 야, 근데 나 딜 잘 넣어. 나 딜 많이 넣었는데? 나 뭐야, 야, 데미지 준피해. 뭐야? 뭐야, 나 올라가. 야, 너 봤어? 잘한 거야, 못한 거야? 못 넣은 거라고? 아, 근데 못 넣은 거라고 하기에는 내가 이 레벨 낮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평균 레벨이라서 상관없는 건가? 그냥 놀았다는 거라고? 야, 이거 먹을게요, 여러분들. 아, 나 이거 퀘스트 깰라고 이걸 체험을 해보고 있네. 남은 거 쉬운 거야. 아, 맨 처음 한 게 제일 어려웠던 거야? 뭐야, 안톤인데? 차려. 깡! 깡! 해, 카운터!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가자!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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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뭐야? 이 새끼 아무것도, 왜 죽냐, 너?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좋네. 얘는 거의 샌드백 느낌이네. 뭐 움직이지도 않고. 나 좀 뭐 좀 했어? 나, 이거 뭐야? 이게 뭔데? 내가 제일 잘했다는 거야? 아, 진짜. 아유, 진짜. 내가 제일 잘했네. 내가 제일 잘했다는데? 어? 아, 좋았다. 아, 빡. 여러분들, 나 여기 이 지금 창에서 나 좀 쓸데없는 것 좀 알려줄래요? 나 형 이거 왜 들고 다녀? 좀 버려 하는 것 좀 알려줘봐. 나 좀 버리자 좀. 아우, 진짜. 생명의 돌파 이거 참고. 오케이. 상자는 다 참고. 명파 주머니는 까도 되고. 그치? 아, 그 호감도 상자 그거 확률 랜덤으로 나오는 거라서 그냥 다 까버리라고? 여러분들, 그거 까! 이거 까랑, 아, 까라고! 이거랑은 어감이 다릅니다. 뭔지 아시겠나요? 형, 이거 까랑, 아, 이거 까라고는 어감이 달라. 여러분들, 어감을 조금 더 순화시켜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편해졌는데. 와, 씨, 이제 게임 재밌네, 씨. 원래도 재밌었지만 인벤토리 가득 차면 게임 재미없어지는 거 알지? 아는 사람. 인벤토리가 가득 차서 아이템을 못 주울 때 게임 존나 재미없어짐. 진짜. 와, 씨, 뭔가 쾌적하네 이제. 와, 씨, 인벤토리 넓어진 거 봐. 아, 마음이 아주 그냥. 3만원 넣으러 가자. 3만원 근데 한 번에 넣으라던데? 굳이 지금 넣을 필요 없다던데? 나 지금 12개 있거든? 나 어차피 20개가 돼야 보상이라 이거라서. 넣는 거? 야, 넣는 건 프로야. <laughs> 이 새끼가 뭐, 어? 사나이로 태어나서 이 새끼야, 임마. 어? 이 자식, 넣는 건 이 자식아, 임마. 형이 제일 잘해, 이 자식아. 그러면은 나 했네? 아, 아까 카돈 하라 했는데, 얘들아? 여러분들 카돈 6번 깨는 게 있거든? 나 지금? 이거는 내일 하라고? 아, 그러면 이건 내일 해보자. 카오스는 내일 해보고, 큐브를 해보자, 큐브를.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찾아보자. 아, 이거 여기다. 야, 이거 큐브 하나 맛보자. 맛만 보자. 나 뭔지는 모르니까 맛은 봐야 돼. 여러분, 뭐예요? 뭐 해야 돼요? 1, 2, 3, 4, 5. 1금제? 혼자 해야지.
큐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시작.
나 뭐 받았어. 아, 이게 뭐 버프 주고 뭐 스테이지가 있구나. 이 스테이지를 깨는 거구나. 빵! 빵! 나 좀 센 듯? 와, 씨, 맛있었다. 이거 끝이야? 근데 되게 멋있다, 여기. 잘 만들었다, 엄청. 존나 이 멋있다. 이 중간중간 애니메이션이 멋있다.
시작.
방 4개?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차려. 대가리, 몰라. 맞다니까. 뭐, 어쩌라고. 어쩔 TV. 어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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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내가 옹대가 좀 쉬운 곳이고, 그치? 이게 뭐지, 이거? 뭐야, 이 새끼. 차려. 빨리 패야 된다고? 딱 대! 존나 맛있어! <laughs> 존나 많이 떨어지네. 아, 얘 보물 고블린 그런 건가? 그쵸? 그런 거죠?
시작.
어? 얘는 뭐예요? 얘도 보물 고블린이야? 우와, 맛있다!
너무 맛있었다. 밀스폰 뭔데? 태아가오는 뭐고? 몰라, 나 뭔지도 모르고 먹었어. 어떻게 해, 이제? 나가? 좋았습니다. 나 그래도 이제 손해는 안 본 느낌인가 보네. 그치? 나 일단은 지금 내가 몇이지? 1500, 1452거든? 1460은 뚫어야 되는데. 나 좀 재료 좀 모이지 않았나? 방어구 12강 했고 무기 14 했거든? 아, 15 했거든? 근데 방어구 13 만들어야 되지 이제. 그치? 나 이거 그러면 나 이거 강화한다. 아이, 좋았다. 와, 두 번의 성공. 아, 쟤. 아, 이 정도면 맛있게 먹었다. 예, 좋았다. 이 정도면 맛있었다. 나 몇이야? 와, 나 1465 뚫었다. 미쳤다. 나 그 다음 1475? 와, 나 이제 좀 있으면 1475 뚫을 수 있다. 15강 다 해야 1490 뚫는다고? 오케이, 오케이. 와, 한 번! 와, 이런 맛도 있어야지. 그래야 맛있지. 존나 맛있네. 잠깐만. 나 그거 없다. 이거. 도전 어비스 가면 얻을 수 있어. 도전 어비스? 맞아요? 이거 맞아요? 아, 이거 가요? 이거 혼자 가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도전 어비스 초보. 리얼체인가 보네? 대, 그냥 대라고. 못 참으니까. 된 거야? 오케이. 한 군데 더 가야 되지? 뭐야? 아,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잘한다니까. 이거 뭐 참을 수가 없네. 돈가스로 대가리 쳐버리니까 그냥. 어? 전설카드팩. 이거 사요? 전설카드팩 3렙짜리. 이거 좋은 거야? 아, 이거 사? 된 거야? 이게 산 거야? 된 거예요, 이게? 보스 죽을 때 생 나오는 구슬 부시면 돼. 아, 기믹. 구슬 부시는 거 말고는 없어? 그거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그 정도 형이 센스껏 해볼게. 에이, 형 그 정도 센스는 있어. 걱정하지 마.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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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쉬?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못 참, 못 참, 못 참, 못 참, 못 참.
일로와. 그냥 안 참아.
지그문트가 다시 부활하려 하고 있네.
뭐 이거 어떤 거? 어떤 거 부셔야 되는 거야?
지그문트가 폭발시켜 그 힘을 제거해야만 하네.
흰색? 왜 흰색이야 근데? 된 거야? 터질 때 파장이 흰색이었어? 에이 새끼야. 몰라 이 새끼야. 이거 다시? 빨간색. 와우, 쟤. 아, 쟤. 잠깐만. 근데 우리 여기 왜 왔지? <laughs> 우리 여기 왜 왔는지는 <laughs> 난 기억이 안 나. 아, 명파 먹으러 왔지? 아, 고마워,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까볼까요? 아니면 팔아요? 아, 거래 불가네. 이거 까야 되네. 뭘로 까요? 전설 카드팩으로 까요? 심연으로 까요? 결속으로 까요? 딜러는 심연으로 까야 돼. 누르면 바로 까짐? 누르면 바로 나옴? 아니면 응 하고 까짐? 약간 뜸이 있음? 응 나옴? 아, 응 함? 아, 오케이. 아, 응 해야지. 왠 줄 알아? 이 쫄리는 맛이 있잖아. 간다. 야, 이거 뭐야? 뭔지 모르는데. <laughs> 뭔지 모르고 먹었어. 뭔데? 개이득이라고? 아, 진짜? 뭔데 이게? 잘 안 나오는 거야? 나 빼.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진짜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재료 아끼려면. 빠르게 빠르게 좀 뛰어야 되는데. 빠르게 빠르게. 아, 이거도 맛있다. 오케이. 와, 씨. 어? 색깔이 다르네? 와, 이거 잘 떴다. 이거 3번? 아이, 이 자식들. 속썩였어, 좀. 아, 없다. 2개만 더 하면 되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이벤트 섬?
초보 모험가들이 궁금한 게 있다면.
야, 이벤트 섬 어떻게 하는 거야? 출발하자! 백고동 울리는 게 뭐라고? 씨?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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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여기가 이벤트 섬이구나. 오. 헉, 뭐야? 나 지금 섬에서 이런 축제를 하는 곳에 초대받은 거구나. 풀파티. 와, 미쳤다. 와, 미쳤어. 와. <laughs> 이 미친 거북이는 뭐야? 이 미친 거북이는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좀 멀쩡한 춤을 춰보라고. <laughs> 마지막 라스트 팡. 이거 안 된 거? 된 거지. 라스트 팡, 라스트 팡. 착각? 오케이. 됐다. 아, 오늘 야무지게 했다. 이거 강화는 내일 이어서 할게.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해야겠다. 아, 오늘 야무졌다, 진짜. 아이고, 고맙다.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도와줘가지고 오늘 야무지게 많이 했다.